와우가 예전과는 되게 다르게 매우 빠른 페이스로 패치를 라이브 서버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패치 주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진짜로. 그래서 그 내용과 함께 용군단이 현재까지 가져간 방향성, 그리고 앞으로 해결해야 될 숙제 같은 게 있는데 살짝 고민해보는 시간을 이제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려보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해요. 유튜브에. 라이브로 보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 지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쭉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하니까 나중에 채팅이나 아니면 댓글로 여러분들 의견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밸런스 패치 내용을 한번 뭐 간단하게 이제 한번 살펴보면, 설죽, 뭐 냉죽, 수드, 그 다음에 냥꾼 삼특, 그 다음에 운무, 뭐 보기, 신사, 복술, 흑마 다 이제 상향이 되고, 회드와 용힐은 이제 하향이죠. 이 중에서 가장 핫한 거는 아무래도 냥꾼이랑 뭐 복술 정도일 것 같은데, 블리자드가 그래도 꾸준하게 밸런스 패치를 감행하고 있어가지고 이번 용군단은 좀 제대로 케어받고 있다 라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유저로서는 굉장히 축복받은 거죠. 사실 예전에 블리자드를 생각하면 더더욱 좀 그렇게 느끼는 것 같고, 아무튼 납득이 안 가는 상향이나 하향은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그냥 리뷰하고자 한다면 유저분들이 기다리는 상향, 예를 들어 뭐 진기 이런 것들은 추후에 또 개편한다고 하니까 이번 확장팩은 한 주 한 주 좀 기다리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피티알에 뭐가 올라오고 패치 뭐가 될 거고 요런 게 기대가 되는 것 같고, 이제 요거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 용점, 뭐 정점, 상한 삭제라는 내용으로 이제 게시판에 올라온 게 있는데, 이게 결국은 용맹 점수 상한선이 이월 십육일 기준부터 이제 삭제가 된다 라는 게 패치 내용에 포함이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용맹 점수 시즌 상한선이라는 게 있죠. 간단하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면, 기존에는 용맹 점수라는 화폐를 모아가지고 쐐기에서 얻었던 아이템들을 템 레벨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는 있는데, 매주 한 캐릭당 획득할 수 있는 용맹 점수에는 제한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한선에 도달하면 내가 더 이상 용맹 점수를 얻지를 못해요. 근데 그거를 무한으로 이제 푼다는 얘기이고, 결국 무슨 얘기냐면 이제 쐐기에서 얻은 아이템들은 내가 쐐기 점수만 이천사백 점이 된다면, 쐐기 점수라는 건 요 평점입니다. 이 아이템 레벨 업그레이드 최대치인 사백십오까지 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라는 얘기이고, 물론 뭐 시간도 그만큼 들어가겠지만 어찌 보면 유저들이 아이템 레벨을 더욱 빠르게 올릴 수 있게 해주겠다는 얘기라서 많은 유저분들이 반기고 있는 패치로 평가가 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오 좋다 좋다 이러면서 되게 호평을 쏟아내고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 그냥 단순하게 뭐 보면 되게 좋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쵸?
그냥 뭐 안 좋은 직업들 상향시켜주고 용맹 점수 이제 상한선 없애니까 파밍 좀 빠르게 해봐라, 요런 내용들인데, 저는 조금 다른 시선에서 한번 패치 방향을 분석을 해보고 용군단의 전체적인 방향성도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이제 우리는 와우가 어떤 게임인지 사실 아는 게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와우는 결국 성장에 초점을 둔 게임이죠. 모든 RPG 게임들은 성장을 기반으로 유저들의 흥미와 쾌감을 자극하고 이로 인해서 몰입하는 유저들이 생기게 되고, 이러한 요소들이 이제 재미라는 단어로 함축되어서 그 게임의 플레이 시간에 깊이 관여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와우는 성장이라는 요소에는 시간이 동반되어서 투자되게끔, 아, 투자라는 건 결국은 내가 시간을 써야지 성장을 한다는 얘기이고, 이렇게 기획이 되었고 다른 많은 요소들이 있지만 어찌되었던 모두 조화롭게 만들어져서 세계 최초로 엠엠오알피지의 유행을 선도한 게임이 돼버리죠. 와우라는 게임이 되게 대단한 게임이에요, 게임 업계에서는. 이제 이천 년대에는 이것이 알피지의 정석이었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유저들은 와우와 같이 동일한 방식의 성장을 목표로 하는 게임이 점점 익숙해져 갑니다. 왜냐면 수많은 게임들이 모방을 하고 그 다음에 캐릭터를 육성하는 게 엄청 많이 나오게 되죠. 그런 게임들 여러분들 아마 한 개씩은 와우 말고도 해보셨을 거예요. 옛날로 따지면 뭐 리니지부터 해가지고 사실 와우 이전에도 뭐 라그나로크라든지 우리나라에서도 되게 많은 것들이 있었죠. 그런 RPG 게임들, 바람의 나라 이런 것도 다 포함이고. 근데 와우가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선도를 했으니까 이제 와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쨌든 이게 익숙해져 가니까 당연히 지루해지겠죠. 지루해지고 더욱 빠른 성장을 단기간에 이룰 수 있는 게임들로 시장 자체가 좀 진화를 해갑니다. 그러니까 게임 업계 자체가 알피지로만 계속 머물러 있었다면 아마 지금의 시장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유저들은 와우와 같이 시간을 투자해서 할 수 있는 게임들을 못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그래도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그쵸? 그럼 그 사람들은 뭐가 필요하냐? 빠른 성장을 할 수 있는 게임. 내가 그것이 자본이든 아니면 어떤 가차든 어떠한 장치가 있어서 그 장치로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게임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단기간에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게임들로 시장은 채워져 갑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뭐 짧게 갈 거니까 이와 관련된 수많은 게임들 다 다룰 순 없지만 가장 여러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어떤 예시가 있다면 뭐 알피지를 예시로 들진 않을게요. 하지만 저는 이제 롤이 있다고 봐요. 어? 롤은 알피지가 아닌데 왜 그러면 공감이 될까? 라고 한다면 한번 들어보세요. 롤에서의 게임 한 판은 결국 와우에서 던전이나 레이드를 한 판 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롤에서는 게임 한 판의 승패에 따라 가지고 내가 티어와 랭킹이 매겨지는 이엘로 기반의 등수 시스템인 거고, 와우에서는 던전이나 레이드에서의 클리어 결과가 나의 캐릭터의 아이템 레벨, 즉 성장으로 이어지는 시스템이니까 사실 맥락은 비슷해요.
다만 롤은 내가 지면 이제 이에로가 떨어지잖아요. 그게 예를 들어서 리니지에서 죽으면 경험치가 떨어지는 거랑 그냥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쨌든 맥락은 똑같습니다. 이게 기획자 입장에서는 딱 보면 아, 맥락은 똑같은데 그냥 장르가 다르니까 다른 단어로 다른 어떤 시스템으로 구현을 했구나 라고 그냥 생각이 드는 거고, 결국 어떻게 기획적으로 풀어냈냐의 상징성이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들으면 아마 공감을 좀 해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다시 이어서 가볼게요. 와우로. 용군단 확장팩으로 그래서 이걸 대입을 해보면 와우를 기존에 했던 유저들은 느낄 겁니다. 다른 수많은 영상들에서도 얘기한 용군단 평가들을 종합해보면 성장 속도의 차이를 준 확장팩이라고 저는 한 문장으로 평가를 좀 하고 싶어요. 메인 컨텐츠인 쐐기나 레이드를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유물력을 올리기 위해 군도 탐험을 돌거나 전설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서 나락을 간다? 이런 걸 다 없애고 이번 용군단에는 숙제가 없고 캐릭터 육성이 쉽고 아무런 허들이 없이 메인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확장팩. 이게 지금 용군단이 얻고 있는 평가죠. 그래서 성장하기 위해서 해야 했던 수많은 강제 컨텐츠들이 없어진 확장팩이니 당연히 성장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숙제도 없는데 성장이 느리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수많은 뭐 피씨나 콘솔이나 모바일에서의 RPG 게임들은 당연히 하고 있던 것들이고, 이게 와우에 적용하니까 십 년 넘게 지금 용군단만큼의 성장 속도를 바래왔던 사람들은 눈물나게 재밌고 고마운 거죠. 너무 재밌잖아요. 우리는 이걸 겪어보지 못했거든요. 와우저들은. 아니 이걸 이렇게까지 다 풀어준다고? 어? <laughs> 전설 아이템도 없는데? 그냥 레이드 가서 티어만 먹으면 된다고? 라는 확장팩이 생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용군단이 갓장팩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와우를 했던 유저든 아니면 새로 시작한 유저든 와우의 재미를 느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 다른 게임들과 비슷한 성장 속도를 가져가려고 요번에 용군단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만 생각하면 용군단은 지금까지는 되게 완벽해요. 업계 사람으로서. 근데 하나의 문제가 좀 보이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은 보통 게임사에서 어떤 게임을 서비스를 할 때 얻기 힘든 것, 그러니까 되게 이거는 노력을 많이 해야 되거나 자본을 많이 쏟아야만 얻는 것을 마구마구 풀어줄 때는 무슨 생각을 하세요? 이게 보통은 회사가 매출이 필요할 때, 그러니까 실적을 세워야 될 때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뿌리거든요. 저는 블리자드가 지금 굉장히 급하게 게임 서비스를 기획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은 있어요. 왜냐하면 용조련술부터 해서 이러한 용군단에서의 성장 속도를 유지하거나 더 재밌게 만들려면 앞으로의 레이드나 패치가 지금보다 더 재미있게 나와야 돼요.
더 속도감 있게 나와야 됩니다. 근데 벌써부터 용조련술 때문에 상대적으로 일반 날탈로 이동하는 게 굉장히 밋밋해졌고, 그로 인해서 날탈을 모으는 사람들도 약간의 motivation이 좀 줄어들었다고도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한 상대적으로 레벨 일부터 캐릭터를 육성하는 게 굉장히 무의미한 과정으로 느껴지죠. 그래서 사람들이 육십 레벨까지 boosting하는 거를 많이 아마 현질을 할 겁니다. 왜냐? 옛날에는 와우라는 것이 레벨업을 하려면 원래 오래 걸리는 게 정석이다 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즐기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는데, 지금 용군단에서는 진짜 그렇게 하는 유저들이 되게 드물어요. 신규 유저들 다 들어보면 하다가 지쳐가지고 그냥 boosting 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물론 아니신 분들도 계십니다. 아예 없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쨌든 이런 속도감 때문에 많이 사람들이 좀 급해졌죠. 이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서 내가 투자해야 되는 시간이 옛날보다는 줄어들어야 된다라고 이제 체감적으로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엘티이 쓰다가 뭐 투지 쓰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사람들이 쓸까요? 지금? 여러분들 파이브지나 엘티이 지금 쓰다가 갑자기 투지 폰 쓰라 그러면 못 씁니다. 인터넷 느려가지고. 와우도 그래서 저는 좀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 거예요. 현재의 성장 속도에 맞춘 컨텐츠를 기획하고 개발하고 디자인하면서 과연 유저들에게 지금과 동일하게 또는 더 재밌는 컨텐츠를 선보일 수 있을까? 패치 주기가 현재 막 이 주에 한 번씩 정말 될 정도로 오버워크를 하는 것 같은데 과연 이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을까? 용군단이 마지막 불꽃이 되지 않을까? 이런 좀 과장스러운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 거죠. 찐 와우저로서 정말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기획자로서도 얘기를 해보면 게임 업계에 계신 분들은 알겠지만 패치 주기가 이런 대규모 게임에서 이, 삼 주 간격이면 이거 진짜 힘든 거예요. 말이 안 되는 페이스예요, 진짜로. 단순한 밸런스 패치라든지 bug fix라든지 hotfix라든지 이런 게 그냥 하루 이틀 만에 뚝딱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런 것들도 다 절차가 있고 내부 테스트를 거쳐야 되고 최소 진짜 일주일은 열심히 해야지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인데, 회사에서 이거를 그냥 이런 식으로 밸런스 패치도 다 하면서 컨텐츠도 지금 기획이랑 개발 다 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케어를 해준다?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단순하게 이런 것들을 그냥 어, 유저 입장에서 바라보면 정말 좋은 거긴 한데, 이것들도 다 절차가 있고 내부 테스트를 거쳐야 되는 것들인데 그 와중에 십 점 영 점 칠 패치도 준비하고 있고 다음 레이드도 준비하고 있겠죠? 팀 인원이 몇 명인지는 모르겠지만 문서 작업부터 해가지고 개발하고 테스트하고 안정화시키고 서버 적용하고 모니터링하고 등등등 정말 수많은 작업들이 엮여져 있는데, 이런 기존의 프로세스를 아예 버리고 효율만을 생각한 어떤 뭐 새로운 업무 관리 시스템으로 무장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면 워라밸을 지킬 수 있는 약간 그런 업무의 강도가 아닌 것처럼 전 보입니다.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야근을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저는 와우는 지금 어쨌든 오버페이스를 달리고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고, 이게 어떤 이유에서든 뭐 매출이나 실적을 위해서든 아니면 어떤 다른 이유가 있어서든 와우가 망하기 전까지 가장 용군단이 재밌는 확장팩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보다 더 재밌는 확장팩이 과연 개발될 수 있을까? 기획될 수 있을까? 제가 아는 지식 내에서는 정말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 정도면 그냥 와우투를 만드는 게 <laughs> 낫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생각도 됩니다. 근데 그래서 저는 지금이라도 용군단을 해보라고 더, 더더욱 여러분들께 좀 추천하고 싶은 것도 있고요. 왜냐면 그만큼 지금 재밌는 게임이긴 하니까. 뭐 근데 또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그래서 와우는 굉장한 뭐 어떤, 어, 위험에 봉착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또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면 또 이거는 긍정적으로 풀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업계 사람으로서 약간 편협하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분석하는 게 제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인데, 장점이라고 이제 평가를 받아왔는데, 긍정론을 한번 펼쳐본다면 제가 설명드린 부분들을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 와우가 꾸준하게 성공을 이어나갈 확률은 적지만 그래도 존재한다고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와우는 지금 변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변하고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단순히 오버워크를 한다라고 말씀을 안 드려도 되고, 그냥 와우는 진화하고 있다, 변화하고 있다, 요즘식으로 굉장히 엠지스럽게 바뀌고 있다 라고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전 와우는, 자, 와우는 맨날 퀘스트하고 평판 올리고 고난과 역경을 거치면서 성장하는 게임이니까 너네는 군도든 나락이든 다 즐기는 게 맞아. 그래야만 재밌는 거야. 그래야만 와우인 거야. 라면서 꼰대 같은 마인드로 사실 게임 기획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우라는 것에 너무 갇혀가지고 많은 기획자들이 좀 그런 식으로 실패를 하지 않았나. 와우 내부적으로 이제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고이다 보면 꼰대라는 게 생기게 되고 변화에 되게 변화하는 것을 싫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모든 회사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좀 기획을 계속 해왔다면 젊은 세대들의 게임 플레이 방식을 이해하려 노력을 하고 이해한 부분을 처음으로 좀 미흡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본 티가 나요. 아마 이거는 많은 분들이 뭐 이렇게 느끼지 못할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은 부분들을 요즘 게임의 어떤 트렌드에 맞춰서 좀 기획을 하고 개발을 했다라는 게 전 좀 느껴집니다. 그 과정에서 MMORPG 근본 요소 중 하나인 자유도를 전 되찾은 게 가장 요번 확장팩의 또 큰 어떤 결과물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실제로 여러분 지금 용군단 자유도 되게 넓지 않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거를 하려고 하면 되게 쉽고 직관적이고, 그래서 사실 군단부터는 자유도라는 부분이 좀 되게 결여되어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런 것들 좀 되찾은 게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하고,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뭐 한 가지 더 보태어 본다면 저는 아직도 와우가 그래서 변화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때 와우는 지금 변화를 꽤 하고 있고 더 변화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와우 확장팩을 즐길 때 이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잖아요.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그렇고, 블리자드는 총 네 개의 레이드를 육 개월마다 하나씩 기획해가지고 우리에게 이제 보여줬었는데, 이것도 뭐 그럴 필요 있을까? 이렇게 뭐 육 개월마다 한 번씩 할 필요 있을까? 이미 바뀌었잖아요. 이미 뭐 스캔들 한번 일어나가지고 이 룰을 지키지 못했죠. 그래서 뭐 이렇게 이왕 바뀔 거라면 레이드 보스 여덟 개를 잘 포장해서 한꺼번에 내놓을 필요가 있을까? 예를 들어서 레이드 던전 한 개를 디자인할 때 보스를 아홉 개로 만들어서 마치 지금의 이제 공격대 찾기 레이드처럼 구역을 일, 이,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나눈 다음에 일 개월에 한, 한 구역씩 선보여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약간 디엘씨 같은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굳이 나는 한꺼번에 보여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요즘 같으면 육 개월을 하나의 던전을 즐기느냐, 아니면 그냥 그 하나의 던전을 나눠가지고 일 개월에 하나씩 즐기느냐, 약간 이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시도해보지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시도해볼 만한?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에 맞춘다면 시도해볼 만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꺼번에 다 출시를 해야지 뭐 스토리에 무조건 몰입이 되고 이것이 와우이다 라고 유저들이 선, 이렇게 생각을 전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쐐기도 던전 여덟 개를 시즌 초반 때 다 픽스하지 말고 오히려 처음에는 네 개를 공개해놓고 일 개월에 한 개씩 그냥 하나씩 추가를 하는 게 어떤가. 아니 뭐 두 개씩 추가해도 되고 더 좋죠 그러면. 그러니까 유저들이 원하는 거는 한 번 내놓고 관리를 전혀 안 하는 것보다 꾸준하게 업데이트를 해주는 게 진정으로 요즘 트렌드가 아닐까? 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또한 뭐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뭐 레딧이나 유저 피드백에 올라오지 않을까? 그럼 그런 것도 좀 참고하면 되고, 이렇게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소통이 굉장히 좀 중요한 시대니까요. 와우는 저에게 참 소중한 게임이고 지금도 너무 재미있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걱정되는 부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아무튼 영상을 올리게 될 건데, 조금이나마 유저분들이 와우를 좀 더 깊게 이해를 하는 것도 와우 흥행의 보탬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 영상이 올려지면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서 영상과 어, 이런 저의 이야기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그러면 유익하고 다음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기대해주세요.